오늘은 transfer learning의 대표적인 예제라고 할 수 있는 고양이와 강아지를 분류하는 문제를 transfer learning의 fine tuning을 이용해서 풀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오늘 우리가 학습할 트레이닝 데이터를 알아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고양이와 강아지의 이미지로 이루어진 이러한 dataset이며, 이러한 Cats and Dog dataset은 우리가 CNN 아키텍처를 구축하고 그러한 아키텍처를 평가하기 위한 일종의 Hello World와 같은 그러한 기본적인 학습 데이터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러한 Cats and Dog dataset은 다음에 보시는 이러한 구글 storage에 저장되어 있고 wget이나 curl 등을 이용해서 언제든지 다운받아 학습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Cats and Dog dataset은 딥러닝 학습을 위해서 총 2000개의 학습 데이터와 1000개의 테스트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는데, 우리가 이전에 알아본 CIFAR-10 데이터의 경우에 있어서 CIFAR-10 데이터는 총 5만 개의 학습 데이터와 1만 개의 테스트 데이터로 이루어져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처럼 CIFAR-10 데이터에 비해서 오늘 우리가 다룰 Cats and Dog 이러한 데이터는 학습 데이터와 테스트 데이터가 절대적으로 개수가 부족하다는 것을 알 수 있고, 이렇게 데이터의 절대적인 개수가 부족하기 때문에 필연적으로 우리는 transfer learning을 이용할 수밖에 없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transfer learning의 fine tuning을 이용할 예정인데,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pre-train 모델로서 Xception을 사용하고 우리의 새로운 데이터에 맞게 classifier를 새롭게 추가한 후에 다음과 같이 학습률을 낮게 설정하고 반복 학습을 통해서 fine tuning을 진행할 예정입니다. 이렇게 fine tuning을 모두 마쳤다면 이제 우리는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다음과 같은 이러한 강아지와 고양이 이러한 이미지에 대해서 거의 100%에 가깝게 예측을 수행할 수 있도록 그렇게 테스트해 볼 예정입니다. 네, 그럼 학습 데이터와 fine tuning을 진행할 이러한 모델 아키텍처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장부터는 실제 코드를 step by step으로 구현해 보면서 다음과 같이 이렇게 거의 100%에 가까운 예측을 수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가 예제에서 사용할 Cats and Dog 이러한 학습 데이터는 다음에 나타낸 것처럼 압축 파일 형태로 구글 스토리지에 저장되어 있으며, 우리는 Colab에서 wget과 같은 이러한 shell 명령어를 통해서 간단하게 학습 데이터를 다운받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데이터를 다운받고 Cats and Dog Filtered라는 이러한 디렉토리에 압축을 모두 푼 후에 내부 디렉토리 구조를 알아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우리 데이터는 train과 validation 디렉토리에 별도로 cat, dog, cat, dog 이러한 별도의 데이터가 train과 validation 디렉토리에 저장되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 데이터를 모두 구성했다면 이젠 transfer learning을 위한 모델 구축을 해야 하는데, 다음과 같이 pre-train 모델로서 TensorFlow에서 제공하는 Xception을 쓰는 것을 알 수 있고, include top은 false로 함으로써 pre-train 모델인 Xception을 feature extractor로만 사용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Xception 모델을 feature extractor로만 사용하고 우리 데이터에 맞도록 fine tuning을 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이 이렇게 새로운 classifier를 설정해야 하는데, 우리 예제에서는 16개의 노드를 가지는 dense layer 하나와 2개의 노드를 가지는 출력 layer로 classifier를 구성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여기서 출력 노드의 노드 수가 2개인 이유는 우리 예제에서 우리 데이터의 정답은 cat과 dog 이렇게 두 개이므로 이에 대응되도록 출력측 노드도 두 개로 설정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제 모델 구축은 모두 마쳤기 때문에 파일에서 이미지를 읽어들이는 ImageDataGenerator를 정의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train 디렉토리와 테스트 디렉토리 그리고 train image data generator와 test image data generator를 다음과 같이 이렇게 정의할 수 있는데, 여기서 rescale 파라미터 부분을 보면 이미지 데이터의 최대값 255분의 1로 나누어 주는 것을 알 수 있는데, 이렇게 255로 나누어 줌으로써 이미지 데이터를 읽어들일 때 자동으로 정규화시킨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ImageDataGenerator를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모두 정의하였기 때문에 다음과 같이 flow from directory method를 이용해서 지정된 train 디렉토리와 테스트 디렉토리에서 batch size만큼, 즉 한 번에 32개씩 categorical 모드로 칼라 이미지에 다양한 효과를 주면서 읽어드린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때 클래스 모드가 categorical로 지정되어 있기 때문에 파일에서 이미지를 읽어드릴 때 정답을 one-hot encoding 방식으로 표현한다는 것을 알아두면 좋을 것 같습니다. 또한 다음과 같이 ImageDataGenerator의 class indices 속성을 이용하면 문자열로 표시되는 그러한 데이터의 정답이 어떤 숫자로 매칭되어 있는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우리 예에서 보면 데이터를 읽어드릴 때 cat 정답은 숫자 0으로, 다음에 dog 데이터는 숫자 1로 이렇게 매칭되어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ImageDataGenerator를 설정하는 내용은 여기서 모두 마치고 다음 장에선 이제 모델 컴파일과 모델 fit 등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모델 컴파일은 다음과 같이 loss, 즉 손실함수는 categorical cross entropy, optimizer는 Adam으로 설정한 것을 알 수 있는데, 여기서 중요한 것은 전이학습에서의 fine tuning은 보시는 것처럼 학습률, 즉 learning rate를 이렇게 낮게 설정해서 pre-trained weight, 즉 우리가 사용하는 사전 학습 모델의 가중치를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업데이트 해주는 것이 핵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전이학습의 fine tuning을 이용할 때는 학습률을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낮게 설정한다는 것을 꼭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이제 모델 구축과 모델 컴파일을 다음과 같이 모두 마쳤기 때문에 이제 우리는 모델 fit을 이용해서 학습을 진행할 수 있는데, 우리 예제에서는 callback 함수로 checkpoint와 early stopping 이러한 callback 함수를 정의하고 epoch을 30으로 설정해서 총 30번의 학습을 진행하려고 하는데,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학습을 진행하는 도중에 early stopping 조건에 의해서 약 22번째까지 학습이 진행되고 종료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학습을 모두 마친 후에 손실함수와 정확도의 추세를 알아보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손실함수는 지속적으로 감소하고 정확도는 증가하면서 일정하게 유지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앞에서 알아본 early stopping 조건에 의해서 overfitting이 심하게 발생되지 않은 모델이 구축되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럼 이제 파인 튜닝된 모델을 이용해서 우리가 다운받은 이미 테스트 이미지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다음과 같이 테스트 이미지의 압축을 풀면 다음에 보시는 것처럼 테스트 이미지 dir 디렉토리에 총 6개의 테스트 이미지 파일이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테스트 이미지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glob 라이브러리를 이용해서 테스트 이미지의 리스트를 만들고 이러한 테스트 이미지 리스트에 대해서 OpenCV 함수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load하고 사이즈를 변경하고 정규화 작업을 해주는 이러한 데이터 전처리 작업을 수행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렇게 전처리가 완료된 테스트 이미지를 확인해 보면 보시는 것처럼 제가 인터넷에서 다운받은 6장의 강아지와 고양이 이미지가 테스트 데이터로 사용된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총 6개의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 다음과 같이 np array를 이용해서 batch 차원을 추가한 4차원 텐서를 만들고 이러한 텐서를 이용해서 모델 predict 함수를 실행해 출력해 보면 아래에 보시는 것처럼 이렇게 정답의 거의 100% 가까운 확률로 예측이 잘 됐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즉, 우리가 사용한 사전학습 모델, Xception 모델의 fine tuning이 잘 되어서 이러한 임의 테스트 데이터에 대해서도 높은 정확도로 예측할 수 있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네, 그럼 transfer learning의 기본적인 fine tuning 예제는 여기서 마치고 다음 시간에는 transfer learning을 이용해서 다음과 같은 이러한 꽃 품종이나 강아지의 구체적인 종을 아주 디테일하게 구별할 수 있는 나만의 이미지 분류 시스템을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럼 모두 수고하셨습니다.